자, 현재 완료 연구라고 해서 나오는데요. 우리 앞에서 용법 네 가지가 있는데 제가 그냥 뒤에서 한다 그러면서 넘어갔잖아요. 혹시 기억이 나나요? 네, 경험, 그다음에 계속, 뭐 완료, 그다음에 결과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여기 이번 시간에서는요. 완료용법이랑 경험용법 이렇게 두 가지 좀 많이 쓰는 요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현재 완료 완료용법은요. 막 뭐뭐 했다. 그러니까 이름이 완료니까요. 끝난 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 여기 자주 붙는 거는 이거부터 보면 just, already, yet이에요. just는 방금, already는 이미, yet은 아직. 그래서 얘는 부정문일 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사를 붙이는데요. 얘를 보면 내가 어, my car was dirty. 차가 더러웠어요. 이거는 과거의 상태죠. 그래서 I just washed my car. 어, 차를 깨 청소했다. 어, 이게 그냥 요거만 쓰면 차를 그냥 청소했으니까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는지 현재 얘기를 해주진 않죠. 이건 과거니까요. 자, 그런데 내가 지금 그래서 깨끗해졌다라는 내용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현재 의미를 더하는 거니까 현재 완료로 I have just washed my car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방금 막 끝냈으니까 지금 당장은 깨끗하겠죠. 그래서 요 과거를 썼을 때랑 현재 완료를 썼을 때 어떤 의미 차이가 있는지 꼭 이해를 해 두시고요. I've already eaten lunch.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그냥 I ate lunch 해도 물론 먹었다는 의미는 돼요. 어, 나 저녁 점심 먹었다. 그런데 I've already eaten lunch 하면 나는 벌써 점심을 먹었다. 그래서 음, 이미 벌써라는 의미를 추가하는 거, 추가하는 거고 그런 점이 과거랑 조금 다르다는 거 네, 이해를 해두시고요. 경험용법은 어, 밑에 내려가서 볼게요. 자, 경험은요, 당연히 의미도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런 의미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지금까지의 경험을 나타내는 건데, 어, I have met the woman before. 예전에 그 여자 만난 적이 있어. 근데 내가 언제, 어디서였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We've never seen each other. 우리는 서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래서 경험은 뭐뭐 한 적 있다. 정말 그냥 경험 얘기를 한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부사로는 이런 것들을 쓰겠죠. 자, ever와 never는 앞에서 비교를 했는데 ever는 여태껏. 자, never는 한 번도. 그래서 이 두 개는 ever에다가 not 부정을 쓴 게 never인 거죠. 그죠? Before는 여기 쓴 것처럼 이전에, once는 한 번, three times는 세 번, 물론 twice 이렇게 해서 두 번도 얘기할 수 있겠죠. 자, three times부터는 숫자만 바꿔주면 돼요. four times, five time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몇 번 만났다를 얘기할 수 있고요. 어, I've never seen his wife. 그녀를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앞에서도 비교했었죠. have been to와 have gone to. 그리고 have been in도 우리가 사실 얘기를 했었어요. Have been 쓰고 in을 쓸 때는 산 적이 있는 거고요. to를 쓸 때는 가본 적이 있다. have gone to 하면 지금도 가 있는 상태, 가버렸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비교해서 꼭 기억을 해주세요.